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입니다. 어, 디모데전서 사 장 육에서 십 절은 특별히 바울이 디모데, 제자 디모데에게 직접적으로 주는 조언의 형태로 그 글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 말씀이 뭐 특별한 교회의 최고 리더, 담임자에게만 해당하는 그런 말씀은 아니죠. 왜냐하면 구 절 말씀에 이렇게 적혀 있기 때문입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예, 즉 오늘 디모데에게 주는 조언은 교회의 최고 리더이기 때문에 당신은 당연히 더욱더 철저히 잘 지켜야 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지, 결국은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그리고 하나님께 구원받아야 하는 모든 인류에게 중요한 말씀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그 중요한 가르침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경건의 삶을 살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경건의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생각이 들죠. 경건은 그럼 뭐냐? 경건주의 막 이런 형태의 얘기들을 가끔씩 들을 일이 있는데, 용어로 들을 일이 있는데 그건 대체 정확히 나에게 뭐란 말이더냐? 경건하게 살아야 된다는 얘기는 가끔 들었는데 뭐냐? 그냥 착하게 살란 얘기냐? 이런 형태의 다양한 생각들이 들 수 있습니다. 오늘 한번 이 경건이라는 말씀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한번 확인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가지며 산다라는 말도 참 많이 듣는데 그게 무슨 말일까? 오늘 찬양에서 푯대를 향하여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그 말이 대체 무슨 말이냐? 구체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함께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의미를 알게 되면 오늘 말씀은 이렇게 얘기해요. 그때 너희가 수고하고 힘쓰며 살아갈 이유를 찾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찾으면서 풀어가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경건의 삶, 의인의 삶, 구원받는 자의 삶, 난 왜 살아야 하는가? 난 그런 삶을 왜 추구해야 하는가? 그 답을 좀 찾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메시지, 첫 번째 메시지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이 연약한 자를 돌볼 때 믿음의 성장이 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돌볼 때 믿음의 성장이 있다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적혀 있어요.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여기서 이것에 대해서 알려면 지난주에 다루었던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으로 좀 돌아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을 아주 간략하게 좀 요약을 해드린다면 이런 거죠. 영지주의에 빠져서 자기가 만든 가짜 예수를 믿은 결과로 말만 번지르르 하고 삶은 엉망진창이 되어버린 사람들, 그러한 거짓된 기독교인들을 비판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쾌락주의적인 삶을 위해 하나님의 뜻인 결혼을 의도적으로 거부하였습니다. 난 영원히 하지 않겠다. 나는 비혼주의다. 나는 결혼을 혐오한다. 이런 형태의 결단을 내립니다. 그리고 자기가 생각하는 올바른 영적인 삶의 잣대에 맞추어서 먹는 것도 이런 건 통제해야 한다. 이런 형태의 자신만의 규정 안에서 살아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게 기존에 내려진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자기 입맛대로 뜯어 고쳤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린 이미 충분한 영적인 지식을 갖고 있고 이미 예수님급이기 때문에 우린 이런 게 가능하다. 그러니까 너희는 내가 뭐 하는 것에 토달지 말아라. 이렇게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었던 거죠. 그런데 그러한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어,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어떠한 특별한 새로운 영적인 체험을 하고 영적인 지식을 쌓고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다양한 어떤 형태의 체험을 가지게 된다 하더라도 그것이 구약과 신약의 말씀을 무시하고 완전히 새로운 것이 제공될 수는 없는 거예요. 새로운 하나님의 뜻은 기존의 하나님의 말씀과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예나 지금이나 일관되신 분이시고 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지난주에 여기까지 얘기한 다음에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상세 설명을 좀 놓쳤는데 지금 약간 더 상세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한 가지는 가능해요. 어떤 게 가능하냐? 새로운 말씀이 주어지는데 그게 기존의 말씀의 맥락을 쭉 지켜가면서 그 흐름과 목적과 내용을 지키면서 업그레이드를 하는 경우는 있습니다. 그 업그레이드가 된 케이스가 바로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들 가운데 참 많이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예를 들어 이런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모세가 구약 성경에 이혼장 써서 주면 이혼할 수 있다라고 규정을 써놨는데 그것을 수정하셨습니다. 어떻게 수정하셨느냐? 본래 이 이혼장을 쓰는 규정은 여자들이 당시에 공식적으로 이혼도 하지 못한 채로 집 밖으로 쫓겨나는 경우가 참 비일비재했는데 그 결과 친정에도 못 돌아가고 거리를 헤매다가 몸을 팔든 여러 가지로 어떻게 간신히 유리걸식을 하든 어떻게든 먹고 살다가 굶어 죽거나 처참한 일들을 경험한 경우가 꽤 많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갈 때까지 간 상황을 막기 위해서, 이 끔찍한 현실을 막아주기 위해서 이혼장을 써서야만 이혼을 할 수 있다 라고 규정을 주신 거였어요. 그때 그 이상의 말씀을 주긴 어려웠습니다. 당시 사람들의 이해 수준이 거기까지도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래 받아줄게 약간 이런 식으로 받아주는 수준의 윤리 도덕 의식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방법이 없었어요. 네, 이렇게 했더니 그 이렇게 말을 했던 것이었는데 이거를 정확하게 이렇게 설명해 줍니다. 예수님이 너희가 악해서 모세가 그렇게 설명해 준 거다. 너희가 워낙 사악했기 때문에 여기서 멈춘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이 사악한 인간들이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담은 이 정말 비참하게 죽어나가고 있는 수없이 많은 내 집에서 내쫓긴 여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이혼장 규정을 이렇게 악용하는 겁니다. 난 너랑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아. 됐지? 나가. <laughs> 이러던 거였어요. 원래 규정은 그러라고 쓴 게 아닌데 서류만 써주면 되는 거잖아. 그 서류 쓸 권한 나한테 있다? 너 도장 필요 없어. 요즘은 합의가 돼야 되지만 당신은 합의 따윈 필요 없거든요. 남자가 그냥 써서 그냥 주면 나가. 나가야 하는 겁니다. 다행히 이혼장이 있으니까 신정으로는 돌아갈 수 있겠네요. 딱 여기까지였던 거예요. 근데 그게 제대로 된 하나님의 뜻이었냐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그런 꼴이 나는 걸 원하셔서 이혼장 규정을 주셨냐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본적인 원리, 하나님이 원래 주시려고 했었던 근본 원리를 때려버리세요. 하나님의 뜻은 이혼하지 않는 거다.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신 거 사람이 못 나눈다. 결혼하고 그러나 가볍게 장난처럼 해서 이혼이 남발되는 상황을 막아야 한다. 제대로 된 사랑, 완전한 사랑을 이루어 아름다운 결혼 생활을 하라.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다. 요즘 이 시대에 수없이 많은 아픈 가정들이 많아서 이 말씀도 참 전하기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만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은 이거라는 거예요. 제대로 결혼해서 잘 살길 바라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걸 잘 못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인 것이지 하나님의 말씀이 틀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높은 이상이 틀린 것이 아니라 그걸 못 쫓아가고 있는 인간에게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신약의 말씀을 통해서 구약의 기존의 가르침이 업그레이드가 되었죠. 어, 결국 근데 안에 담긴 메시지는 동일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것을 원하면서 온전한 결혼 생활이 유지되길 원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그 안에 담겨 있지, 말이 바뀌었다고 해서 근본 원리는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이런 의미에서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 되는 는 가능하다는 겁니다. 구약의 말씀 안에서 그것의 그 흐름과 그 맥락과 이유, 그 근거, 하나님의 근본적인 뜻의 맥락을 이어가서 업그레이드하는 경우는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난주에 이야기했었던 이 잘못된 길을 걷는 사람들, 뭐 신사도 운동의 특별계시라든가 이런 쪽은 이 한계선을 쉽게 넘어가 버리곤 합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받은 메시지가 성경을 대체한다. 내가 새로운 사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단인 거예요. 그래서 이단이라 불리는 겁니다. 기존 성경을 내가 원하가 받은 걸로 내가 하는 말로 대체할 수 있다고까지 간 순간 그 사람은 목사가 아닙니다. 교주가 됐을 뿐이에요.
그리고 이런 맥락에서 이단인 후기 성도교회라 불리는 예, 몰몬교, 미국에서 탄생한 이 이단은 어, 일부 다처제를 주장하기도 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래요. 새롭게 받은 하나님의 뜻이니까 이걸 받아들여야 된대요. 예, 기존의 성경 말씀과 명확히 충돌합니다. 이것은 받아들여질 수 없습니다. 어, 근데 이런 생각을 해봅시다. 대체 왜 이런 짓을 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멋대로 뜯어고치려고 하는가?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내 욕망대로도 살고 싶고, 근데 천국도 가고 싶은 겁니다. 원래 그러면 두 개, 둘 중 하나는 안 되는 건데 두 개를 다 하고 싶은 거죠. 함께 이룰 수 없는 두 가지를 너무나도 같이 이루고 싶은 사람들, 끝내 어떤 짓을 하느냐? 내 맘에 드는 것만 성경 말씀에서 떼어 가져갑니다. 그 나머지는 버려요. 성경이 아닌 것처럼 신경 쓰지 않습니다. 보기 싫은 것은 외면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런 가벼운 일탈에서 시작합니다. 실제로 우리도 그런 경우들 많을 거예요. 내 마음속에 별로 와닿지 않는 말씀은 지우고 좀 편히 다가오는 말씀들만 내 머릿속에 가득 채워져 있는 경우들이 있을 겁니다. 성경 많이 읽으시는 분들도 그런 문제는 어느 정도는 갖고 있어요. 근데 그 문제가 있다는 걸 알면 어떻게든 극복이 가능한데, 이것이 가벼운 일탈에 머무를 것이냐 아니면 심화될 것인가가 문제입니다. 이게 심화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극단적인 자기 도취에 빠져서 이제 자기 세뇌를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종교를 가지고 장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교주가 되고 싶은 욕구가 있다면 이단이 탄생하기도 해요. 그 사람이 그냥 나만 자아도취된 상태로 그냥 살면 이상한 잘못된 믿음을 가진, 아 근데 불쌍해서 교회에 있어야 되는 이런 사람으로 남겠지만, 이 사람이 종교를 통해 뭔가 이득을 얻으려고 한다면 교주가 돼서 이단을 창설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일탈 행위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사에서 오 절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한 것이라고 말했어요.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냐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온전한 이해와 기도 안에서 내가 의도적으로 취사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전체를 감사함으로 받아들일 수 있으면 우리는 거룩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다는 것이 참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초신자가 이것을 처음부터 똑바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다 기대할 수 없을 수 있어요. 사실 교회에 처음 들어온 상당수의 사람들은 절대 다수는 믿음을 가지고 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있다고 하더라도 왜곡된 형태인 경우가 많아요. 그냥 복 받으러 오는 사람 있고요. 그냥 결혼 상대자 찾으러 오는 사람 있습니다. 이 다양한 잘못된 목적을 가지고 온 사람들, 누군가가 가르쳐주지 않으면요, 자기 멋대로 신앙을 구축합니다. 내가 원하는 신앙을 만들어냅니다. 그렇게 우리는 자신만의 세계에 빠진 다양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세상에 살면서 많이 만납니다. 그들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교회 봉사를 참 잘해서 또는 헌금을 많이 해서 여러 가지 이유로 교회 내에서는 인정을 받는 사람이라 집사, 권사, 장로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때로는 목회자들도 이렇게 망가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런 사람들이 이제 사고를 칠 때마다 그래도 온전한 길 가려던 사람들이 또 시험을 당해서 쓰러집니다. 그래서 이들을, 이런 길을, 잘못된 길에 빠질 위험성이 있는 사람들, 그러고 있는 사람들을 바르게 가르쳐줄 사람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믿음의 바른 성장을 도와줄 사람이 꼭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요청하는 거예요. 이것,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형제를 깨우쳐 주어야 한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히 남을 위한 봉사만이 아니다. 이건 너를 위한 것이기도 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다른 이들의 믿음을 세워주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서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게 될 것이다. 가르치는 가운데, 돕는 가운데 너의 믿음이 성장할 것이다. 라고 너의 삶 역시 가르치는 가운데 함께 거룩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교회에서 이러한 가르침, 연약한 자들을 위한 가르침이 이루어지는 장소는 어디일까요? 바로 두 곳입니다. 첫째는 예배예요. 지금 이렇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우리는 온전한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소그룹, 우리 셀의 모임에서 이루어집니다. 예배 시간에 선포되는 말씀은 기본적으로 일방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듣지 않기로 마음먹으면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이 가운데서 다른 걸 할 수가 없거든요. 말씀을 온전히 전하기도 벅찬데 뭐 다른 형태의 행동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그대로 그냥 전하는 것까지가 한계입니다. 이 일방적인 이 상황 속에서 참 쉽지 않은 것들이 많아요. 특히 초신자일수록, 자신만의 세계관을 견고하게 구축한 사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 안 들립니다. 이렇게 들을 수 있어요. 그건 너의 생각일 뿐이다. 난 전혀 다르게 생각한다. 그게 뭐가 문제냐. 그만 좀 떠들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반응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사실 이런 모습은 놀랍게도 신학대학에서도 가끔 발견됩니다. 저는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대학원 수업에서 발표를 듣고 있습니다. 누가 이제 어느 영역 책을 읽고 그걸 정리해서 발표하는 상황인데 어, 충격을 받았어요. 발표자가 자기가 맡게 된 책의 일부를 읽고 그 내용을 다 소화했어요. 아, 다 소화하진 못했어요. 소화해서 발표를 했는데 어, 교수님의 이제 피드백을 받고 학생들의 질의응답을 받아야 돼요. 근데 어, 책을 잘못 이해했어요. 심하게 잘못 이해했어요. 제멋대로 썼어요. 진짜 말 그대로. 그래서 교수님의 분노 어린 피드백과 진짜 폭발적인 분노, 이놈을 어떻게 하지 하면서 정말 이를 득득 갈면서 날리시는 교수님의 분노와 저와 같은 학생들을 때리는 걸 좋아하는 수없이 많은 학생들의 공격을 이제 포화로 맞게 되는데, 그걸 다 두들겨 맞으면서 답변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제대로 답변을 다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수님은 정말 분노한 나머지 다시 써와를 얘기하시고 자신만의 강의를 시작하십니다. 왜냐? 오류난 거 다 수정해야 되거든요. 지금 한 삼십 분 발표 시간 줬는데 다 틀려먹었어. 처음부터 다시 할게 하면서 강의를 시작하시는 겁니다. 어, 놀라운 것은 그의 태도였어요. 그는 담담하게 자기 자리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한숨을 푹 내쉽니다. 그리고 성경책을 핍니다. 성경을 읽습니다. 교수님의 말을 듣지 않고요. 열심히 성경을 읽습니다. 거기서 저는 느꼈어요. 아, 전혀 깨달음이 없구나. 내가 옳다고 끝까지 고수하고 있구나. 그토록 옳은 소리로 두들겨 맞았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구나. 이처럼 사람 마음은 참 쉽게 바뀌지 않아요. 자기 고집으로 끝까지 살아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잘못된 것 지적하고 선언하고 이게 이성적으로 맞아 아무리 말해도 거부할 수 있어요. 논리적으로 맞는 거 중요치 않을 수 있어요. 진리이냐 중요치 않을 수 있어요. 내 마음에 안 들면 끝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장벽이 언제 뚫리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묵상한 내용을 나누고 서로의 삶을 나누고 진심으로 대화하고 함께 기도하는 자리, 소그룹에서 셀 모임에서는 그래도 이 장벽이 때로 뚫리곤 합니다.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대화는 강력한 바람이, 설교나 강의가 바람이라면 그게 겉옷을 날려버리지 못했을지라도 따뜻한 햇빛이 겉옷을 벗게 하는 것처럼 사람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그리고 이어지는 셀 모임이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은혜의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저도 포함해서 우리 모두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함께 성장해 나가는 존재입니다. 이 교회에서 청년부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더 사랑의 교제를 나누면서 믿음의 성장을 이루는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의 두 번째 메시지이자 마지막 메시지는 첫 번째가 엄청 길어서 여러분들이 상당히 동요하고 있는 게 느껴지는데 이제 끝날 거예요. 이 두 번째 메시지가 마지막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 경건의 삶이 가능하다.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 경건의 삶이 가능하다. 이 칠 절 말씀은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라고 이야기해요. 이 말은 당시의 영지주의가 가진 성격을 말해줍니다. 이들은 오직 영적인 세계만을 추구하는데 그 내용이 올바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현실 속, 현실 세계 속에서 우리가 실제로 살아가고 있는 이 육체의 삶을 상당히 하찮게 여겨요. 자신들은 특별한 영적 존재, 신적 존재가 되었다고 말하면서 삶이 무너져버린 사람들입니다. 마치 자신이 특별한 영적 체험을 한 시점을 거듭난 날이라고 말하면서 그날 이후로 우리들은 구원받았으니 무슨 죄를 저질러도 천국에 간다라고 얘기하는 현대에도 존재하는 구원파 이단처럼 그들은 인생을 쉽게 삽니다. 그러나 진실은 그렇게 살다가는 지옥 갑니다. 이게 진실이에요. 그러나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경건의 삶을 삽니다. 경건, 이게 무슨 수행을 말하는 거나 그런 것은 아닙니다. 어느 정도는 수행의 느낌이 있긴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훈련, 수행과는 조금 다른 맥락이 있어요. 경건의 의미는 십 절 말씀에 꽤 잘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그건 바로 우리의 소망을, 희망을, 꿈을, 미래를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는, 구원하는 것을 원하시는 그분, 그분을 믿는 자들, 사랑하는 자들의 구원자, 하나님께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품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물론 그냥 생각만 하고 아, 그렇게 살아야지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수고하고 힘쓰며 최선을 다해 노력하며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삶, 인생 전체를 하나님의 뜻을 목적으로 두고 살아가는 것, 죽을 때까지 완전을 추구하는 것, 내 인생의 방향성 전체를 하나님께 돌리는 것, 그것이 바로 경건입니다. 이 경건을 추구하는 노력, 노력은, 그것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연단하는 것은 우리에게 범사에 유익하다, 모든 차원에서 도움이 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면서 운동과 비교해서 이야기해요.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그래, 운동을 해서 훈련을 하면 신체적으로 강해진다. 분명히 유익이 있다. 건강은 소중하니까. 그런데 그것보다도 경건이 더 소중하고 중요하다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금생, 조금 이것도 옛날 표현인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현재의 삶, 이 현재의 삶에서, 그리고 내생, 죽음 이후의 삶에서 약속이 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해요. 아, 참고로 이 약속, 특히 금생의 약속을 자기가 보고 싶어하는 대로 성경 읽고 싶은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이건 물질의 축복이다. 이건 사실 영지주의자들과 다를 바가 없어요. 제멋대로 읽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땅에서도 물질적 축복을 받고 죽어서도 천국 간다. 그러니 이 땅에서 건강한 것보다 그게 낫지 않냐? 이런 식으로 성경 읽는 사람들, 예, 틀렸습니다. 심각하게 틀린 해석이에요. 이건 자신의 무력이 성경을 읽는 관점에 담긴 겁니다. 그래서 잘못 읽게 되는 것인데, 왜냐하면 십 절 말씀에서 경건에 대해 이미 정의를 내렸잖아요. 십 절 말씀에 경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경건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 힘쓰는 것입니다. 여기에 물질의 축복이, 돈이 펑펑펑 내리는 복이 포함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일이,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이 돈 버는 것과 상관이 있을까요? 네, 아예 상관이 없진 않을 겁니다. 오늘 부른 찬양, 예배합니다라는 찬양에서 완전하신 우리 주님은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의의 길, 의인의 길을 사는 방식 중에서 돈을 많이 벌어서 그 돈을 세상의 어려운 사람들에게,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돌보기 위해 사용하는 것, 이 역시 의인의 길에 포함될 수는 있겠죠. 그럴 가능성이 여러분에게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의의 길이 여러분에게 그런 삶으로 이끌어 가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의인의 길은 다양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신약 성경 디모데전서가 기록되던 시점의 의인의 길에서는요, 당시의 믿음을 지키는 그리스도인의 길에는 돈을 잘 벌어서 잘 쓰는 의인의 길이 사실 거의 없다고 봐도 돼요. 지금 고난당하고 있습니다. 핍박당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죽을 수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돈 많이 벌어 잘 먹고 잘 살면서 자선사업하는 그리스도인이 어, 아예 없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있기가 매우 힘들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순교를 각오하는 믿음, 그게 바로 당시에 걸어가게 되는 일반적인 의인의 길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경건에는 지금 이 땅에서의 삶에서 분명 운동을 통해 얻는 건강보다 더 큰 유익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경건의 삶을 살아가려고 도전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가장 아름다운 의인의 길을 제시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길은 여러분이 하나님을 바라고 소망할 때 주어지게 됩니다. 십 절 말씀에 우리의 소망이 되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사람의 구주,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모든 사람의 구주이십니다. 그러나 최종적으로 그 구원은 믿는 자들에게 주어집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인류에게 제시됩니다. 그 사랑을, 그러나 그 사랑을 거부하지 않고 믿음으로 받은 자들만이 그 사랑의 열매인 구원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 구원의 복이, 죽음 이후에 주어질 천국의 복이 주어집니다. 진정으로 경건을 추구하며 살아갔다면 그는 이 땅에서 의인으로 각자의 상황과 현실의 상황에 맞춰서 의인으로 살아갔을 것이고, 완전하지는 않더라도 최선을 다해 믿음을 지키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천국이 주어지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당연한 분명한 약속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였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간단합니다. 그 소망을, 여러분이 실제로 그 소망을 품으십시오. 하나님을 따르는 그 소망을 여러분 가운데 진실로 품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품고 그리고 최선을 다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고 그것을 그 땅, 그 뜻을 구하면서 지금의 삶을 온 힘을 다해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어, 우리에게 물질적인 축복을 막 충만히 펑펑 내려주시는 거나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난하게 살고 괴롭게 살고 고난 속에 사는 것을 원하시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최종적인 목표는 우리의 구원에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 가는 그 길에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생에서, 이 땅에서의 삶 속에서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끌어 가시느냐? 여러분이 천국 가기에 합당한 그 한계선 안에서, 그 안에서 최선의 의를 여러분 통해서 이루시려고 하실 것입니다. 각자의 상황이 다르고 여러분의 재능과 능력이 다릅니다. 어떤 것이 정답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사실 여러분이 개척합니다. 목회자가 말할 수 있는 것은 원리와 원칙입니다. 그 원리와 원칙을 실제로 삶 속에서 실천하면서 부딪히며 기도하며 주님, 내가 걷는 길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또 한 주 동안 그 삶을 살 것입니다. 매주 또한 이제 다시 예배 자리에 모여서 나는 어떻게 살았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걸 함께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함께 우리 공동체 안에서 고민하고 묵상하며 생각하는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소망을 둔 그 믿음 지켜나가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삶 속에서 실제로 이루어 나가며 하나님의 역사가 내 삶 속에 이루어지는 것을 보는 우리 높은뜻교회 청년들 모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